오늘은 아우디 A6 디젤을 준비했고요. 2014년식에 9만 킬로입니다. 아우디 A6가 평이 좋기도 하고 아니면 나쁘기도 한데 사실 관리가 안 된 차들은 좀 안 좋기는 합니다. 하지만 관리가 꾸준하게 되어온 차들은 문제없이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. 오늘 준비한 차량은 하부 누유도 없고 타이밍 벨트도 9만 킬로에 교체를 했고 지금 타이어도 19년식이고 트레드도 최소 70% 이상 남아 있습니다. 지금 당장 교체할 소모품도 전혀 없을 뿐더러 하체를 보면 엄청 깨끗합니다. 보통 아우디 A6가 이 정도 키로수, 이 정도 연식이 되면 누유가 많이 발생을 하는데 누유가 돼서 이제 고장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저희도 매입을 할 때 되게 신중하게 보는 편이고 누유가 있으면은 웬만하면 매입을 하지 않습니다. 매입을 하지 않는 이유도 이제 수리비가 엄청 많이 나오기 때문인데 뭐 이 차량은 지금 하부 영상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엄청 깨끗하고 누유도 전혀 없고요. 더군다나 전 차주분 성격이 워낙 꼼꼼하셨던 분이라 조금만 문제가 있어도 바로 카센터에서 수리를 하고 이렇게 지금까지 운행을 하셨다고 하고요. 타이밍 벨트나 뭐 이것저것 정비도 마찬가지지만 타이어 트레드가 많이 남아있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으로 생각이 됩니다. 왜냐하면 타이어 가격도 꽤 나가는데 보통 이런 아우디 A6를 교체하면은 보통 짝당 한 30만원에서 40만원 정도 합니다. 그렇게 뭐 네 짝을 교체하면 뭐 돈 100만 원이 들어가는데 이 차를 구입을 하시면 그 비용을 좀 줄일 수 있는 거고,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9만 킬로의 타이밍 벨트도 교체를 했지만 누유가 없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. 모든 자동차는 고장의 시작이 이제 누유라고 보시면 되는데 누유가 발생이 돼서 오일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제때제때 수리를 하지 않아서 나중 가면 걷잡을 수 없이 커지거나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차는 그런 게 전혀 없었기 때문에 저도 매입을 했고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이 2014년식인데 헤드라이트는 이제 LED로 되어 있습니다. 보통 아우디 A6 이 정도 연식을 보시면 HID 헤드램프 그냥 제논 헤드라이트가 들어간 게 많은데 이 차량은 LED가 들어가 있어서 보기에도 좀 더 이쁘고 라이트가 켜졌을 때도 더 밝다고 합니다. 그리고 연비는 모두 뭐 잘 아시겠지만 경차만큼 연비가 좋고 연비 때문에 부담스러운 차는 아니다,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네요. 이제 옵션 사양을 보면 뭐 열선 시트, 오토 라이트, 전자 파킹, 스마트키 스타트 버튼, 오토 라이트, 전동 트렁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옵션이 뭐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이맘때 나왔던 차량들은 보통 옵션이 다 요 정도밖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. 어떻게 보면 요즘은 수입차보단 국산차가 옵션이 더 좋은 편입니다. 옵션을 되게 중요시하는 분들이라면 뭐 국산차를 선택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, 아우디가 가지고 있는 좋은 주행 성능 그리고 연비, 디자인까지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이렇게 주행을 했을 때도 잡소리도 전혀 없습니다. 보통 아우디나 폭스바겐이나 좀 하체가 약한 것들이 좀 많아서 이렇게 방지턱을 넘어가면 뭐 찌그덕찌그덕 하는 소리가 많이 나는 차들이 있는데 뭐 이 차는 전혀 그렇지도 않고요. 그리고 특히나 겨울에 더 많이 소리가 납니다. 지금은 영하 1도 정도가 되는데 보통 잡소리가 많이 나는 차들은 영하권을 무조건 떨어지면 잡소리가 나게 돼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꼭 시운전을 하시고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. 따로 누유 부분을 볼 게 아니라면 이렇게 시운전만 하셔도 하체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파악을 할 수 있고요. 제가 지금 이렇게 나와서 계속 시운전을 하고 있는데 뭐 핸들 쏠림이라던가 아니면은 타이어에서 올라오는 소리도 당연히 없고, 트레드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에서 올라오는 소음도 전혀 없고 핸들 쏠림도 없고, 그리고 이 차는 엔카 진단까지 받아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뭐 사고 유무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, 더군다나 이제 보험 이력을 보면 내 차 피해 0원, 타차 가해도 0원입니다. 보험 이력은 참고사항일 뿐이긴 하지만 사고가 전혀 없었다는 것을 알 수 있고, 성능 기록부에도 완전 무사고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. 명의자 변경은 한 3번 정도가 됐는데 2014년식 치고는 그렇게 뭐 많은 편도 아니고 보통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도 저도 이 차가 보험 이력도 없고 하체를 봤을 때도 누유도 없고, 그리고 타이어 연식도 좋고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있고, 그리고 타이밍 벨트라든지 아니면은 엔진오일 교환도 주기적으로 잘 관리를 하셨다고 하고요. 그랬기 때문에 저도 매입을 했고, 매입을 해서 이렇게 상품화를 한 다음에 소개시켜 드리는 차량입니다. 보통 저희가 아우디 같은 경우 매입을 가면 10대 중에 한 두세 대밖에 매입을 하지 못하는데 정말 상태가 좋은 차만 골라서 매입을 하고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거고요. 그래서 믿고 구입을 하셔도 좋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, 뭐 외관도 깨끗하게 지금은 광택도 다 맞춰져 있고, 직접 단지에 오셔서 보시면은 뭐 시운전이랑 하부도 다 띄워드릴 수도 있습니다. 뭐 영상을 보시다가 조금이라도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아니면 문자 전화 주시면 되고요. 끝으로 하부를 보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진짜 깨끗하네.